네, 회사를 다니다 보면은 시련이 한 번씩 찾아와요. 나를 괴롭히는 거는 다 한국말을 해. 여기 앞에 유재석 촬영하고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한 분 이쪽으로 와보세요 해가지고 직원들이 다 저를 이렇게 등 떠밀어가지고 겉으로는 이제 아우 제가 나가서 어떻게 해요 했는데 속으로는 그래 이 중에 말할 사람 나밖에 없지, 요거 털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지, 이런 생각하면서 나갔죠. 안녕하세요. 마이너스 통장의 친구 이성엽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 가지 맛이 담겨있는 젤리인데요. 이제 다양한 매력이 있고 어떻게 보면 말랑말랑한 면이 있기 때문에 모든 젤리를 골라왔습니다.
요즘 근황 한번 어떠신지?
모든 직장인분들이 그렇듯이 뭐 회사에 쩔어가지고 살고 있고요. 출근과 동시에 퇴근 생각하고 뭐 남들과 똑같아요. 제가 그린 저의 라이프라인은 이렇습니다. 제가 평소에 성격 자체가 밝으려고 노력하고 항상 즐겁게 생활하자가 모토이기 때문에 좀 우울했다거나 좀 암흑기는 잘 없었던 것 같아요. 다들 안 믿으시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미모가 좀 뛰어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친척들이 명절 같은 데 오랜만에 만나면은 항상 하는 말이 너는 어렸을 때는 예뻤는데 그 다음에 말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렸을 때는 주변에 사랑을 많이 받고 경제적으로도 크게 뭐 어려움 없이 유복하게 아주 잘 자랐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아버지가 약간 사업을 했었어요. 그때 대구에서 그 자동차 부품 만드는 작은 회사를 운영하고 계셨고, 엄마도 이제 영양사 하시거든요, 직업이. 그래서 회사의 영양사로 근무하고 계셨는데 이제 아이엠에프 때 아버님 사업이 좀 어려워졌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다고 막 드라마에서 보듯이 집에 막 빨간 딱지 붙고 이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집을 좀 작은 데로 이사하거나 요 정도, 뭐 친척분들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그 당시에는 잘 이겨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 보통 그 반 뒤편에 이제 친구들이 뭐 글짓기 한 거라던가 그림 그린 거 이런 거 붙여놓잖아요. 근데 제가 그 시를 하나 썼대요. 뭐 아버님은 공장에 나가시고 어머님은 식당에 나가십니다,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써놨나 봐요. 근데 이걸 말로만 들으면 조금 힘들게 사는 애, 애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한 번은 이렇게 참관 수업 같은 걸 하러 왔는데, 아유, 얘, 얘는 누구 집 애들인가 봤더니 제 이름이 써있는, 써있더래요. 그래서 좀 당황했던, 친구 엄마들도 그거 보고 좀 저를 잘 챙겨줬던 것 같긴 해요. 막 괜히 그 뭐 등하굣길에 한 번씩 태워주기도 하고 뭐 집에 와서 밥도 먹여주고 <laughs> 뭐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대학교 이제 올라가자마자 클럽이란 데 눈을 떠가지고 주말에 이제 교회 가는 것처럼 예배 드리러 클럽에 갔죠. 그러면은 주말이 다 날아가 버리고.
어, 워낙 저희 세대가 취업이 어려운 세대였다 보니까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기보다는 취업 스펙 만들기에 좀 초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대학교 일 학년 들어가면은 여러 동아리에서 이제 막 호객을 하잖아요. <laughs> 별 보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약간 천문학 동아리를 들어가고 싶었거든요. 이제 주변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기 들어가면은 이제 맨날 술 먹는다, <laughs> 술 먹고 별을 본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래서 취업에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광고 동아리를 들어갔거든요. 왠지 광고 동아리 들어가면은 뭔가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공모전 이런 것도 나가고 하니까 모든 뭐 동아리 활동이나 뭐 대외 활동 이런 거를 약간 취업 중심으로 이렇게 맞췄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진짜 가고 싶었던 회사는 겉으로 봤을 때 화려한 직업 이런 게 좀 갖고 싶었던 것 같아요. 좀 화려하고 예쁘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패션 잡지 에디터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었고, 호텔에서도 한번 일해보고 싶었어요. 또 호텔리어가 또 되게 화려해 보였거든요, 그 당시에는. 근데 막상 취업 시즌이 돼가지고 자소서를 내고 하니까 금융 쪽에 좀 서류 합격률이 좀 높았던 <laughs> 것 같긴 해요, 저한테는. 이제 또 금융권이 급여 수준이 타 직종보다 조금 높기로 조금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 돈도 많이 주고 하니까 금융업도 괜찮겠다 해가지고 금융권에도 이력서를 많이 내긴 했었죠. 사실 은행 취업 경쟁률이 엄청 세거든요. 보통 다 백 대 일 이래가지고 에이 뭐 백 대 일이나 되는데 뭐 되겠어 하면서 냈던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엄청 노력을 해가지고 준비한 회사는 사실 떨어지고 뭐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이런 데는 또 수월하게 되고 한 걸로 봐서는 운인 것 같아요. <laughs> 취업은 운이다.
취업 최종 합격 통보 받았을 때 그 날의 상황은 어땠나요?
제가 엠비티아이가 N이에요. 말도 안 되는 상상도 많이 하고 공상도 많고 그런데 저도 합격 발표의 순간을 기다리면서 저의 모습을 상상하곤 했거든요. 화려한 음악이 착 나오면서 꽃가루도 팍 날리고 눈물 한 방울 떨어뜨려주고 합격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저의 합격 순간은 그때 제가 화장실에 있었어요. 똥을 싸고 있었거든요. <laughs> 저는 합격됐다고 문자가 와버린 거예요. 축하합니다. 신입행원 이성엽 계장님 입행을 축하드립니다. 뭐 이렇게 메시지가 온 거를 이제 똥 싸면서 이렇게 봤거든요. 이제 제가 상상했던 합격의 순간이 아니다 보니까 이 순간이 막 예쁘지 않아가지고 좀 아쉽기도 하면서 좋긴 한데, 근데 사-, 눈물 한 방울은 있었어요. 딴 건 다 없었어도 눈물 한 방울은 있었어요. <laughs> 바로 엄마한테 전화했죠. 이제 취업했다고. <laughs> 네, 이게 회사를 다니다 보면은 가끔 이제 시련이 한 번씩 찾아와요. 꼭 시련이 아니더라도 회사 생활 하다 보면은 약간 매너리즘에 빠진다던가 뭐 출근하기가 싫다던가, 저는 그런 거를 이제 여행으로 스스로를 리프레시하는 편이거든요. 이게 제가 여행을 좋아하게 된 이유도 항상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거는 국내에 있어요. <laughs> 다 한국말을 하시고 <laughs> 나를 괴롭히는 거는 다 한국말을 해. 여행 나갈 때도 어느 순간 한국말이 안 들리면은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그런 게 있어요. 여행을 한번 다가, 가, 갔다 오고 나면은 한 몇 개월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다음 이제 비행기 티켓을 갔다 오면은 다음 여행지 티켓을 또 끊어놔요. 이제 그날을 또 기다리면서 안 좋은 한국말들이 들리더라도 참고 그 여행 가는 날만 기다리면서 버틸 수가 있지요. 어떻게 찍게 됐냐면은 다섯 시 정도 됐었어요. 오후 다섯 시 정도. 은행문이 이제 네 시에 닫잖아요. 그날 야근이 있어가지고 직원들끼리 모여가지고 떡볶이도 먹고 김밥도 먹고 이제 야근 준비를 하기 위한 스퍼트를 막 올리고 있었죠. 이제 외근 나갔다 들어온 직원이 여기 앞에 유재석 촬영하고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떡볶이 먹다 말고 직원들이랑 확 달려나갔어요. 이제 구경을 하고 있었거든요. 은행 유니폼을 다 입고 있다 보니까 좀 눈에 띄었나 봐요. 그래서 한 분 이쪽으로 와보세요 해가지고 직원들이 다 저를 이제 등 떠밀어가지고 겉으로는 이제 아우 제가 나가서 어떻게 해요 했는데 속으로는 그래 이 중에 말할 사람 나밖에 없지, 요거 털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지 이런 생각하면서 나갔죠. 토요일날 이제 친구들이랑 그 예배당을 가기로 하고 <laughs> 치장을 다 하고 나갔는데 무한도전 본방 한 한 시간 전인가? 전화가 왔어요. 방송 나오게 될 거라고. 그런가 보다 했, 했고 회사 오래 다니고 싶다는 사람한테 무슨 빚을 져라 이런 소리를 하니까 인사 정도 하는 거 나오겠거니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카톡이랑 전화가 막 엄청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이제 막 방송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날 이제 예배를 잘 치르고 그 다음날 제 방을 봤는데 막, 막 헛소리를 해놓은 거예요. 공중파에 그래도 시청률이 가장 잘 나온다는 프로그램에 나갔으니까 속으로는 좀 무섭긴 했어요. 이게 뭐 많이 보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에스엔에스 같은 거를 다 닫아놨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오만 가지 상상을 막 한 거예요. 이게 퍼져나가서 뭐 악성 댓글 같은 거 달고 왜 그렇게 생겼냐 뭐 이런 그런 것도 막 보내고 이런 게 막 상상의 나래를 펼쳐가지고 무서워서 닫아놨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은 거예요. <laughs> 주변에서도 뭐 재밌었다고 하고, 그냥 회사를 다니거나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으면은 못했을 경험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코로나 엄청 심할 때 이제 마스크 끼고 다 다녔잖아요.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도 알아보시는 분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끼고 있고 아리까리 하면 말을 안 걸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맞죠? 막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막 맞죠? 막 이렇게 <laughs> 막 와가지고. 그리고 제일 무서웠던 게 유퀴즈 나간 다음 날 이제 친구랑 쇼핑몰을 가서 밥을 먹고 있는데 바로 옆 테이블에 저를 보시고는 알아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 전까지 친구랑 밥을 먹으니까 막 쌍스러운 소리 하면서 막 밥을 먹었거든요. 막 이놈 저놈 하면서 바로 옆 테이블에서 알아보니까 그, 그때부터 이제 합주기가 돼가지고 행실을 바로 하고 있습니다. 길 가다 침도 함부로 못 뱉고 그러고 있어요.
미래 성엽님은 어떤 삶을 이제 지내고 싶으신가요?
제 삶의 모토가 예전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회사에서 승진을 해가지고 인정받고 이런 사람들이 많았다면 사실 요즘에는 그런 것보다는 본인의 라이프나 뭐 워라밸 지키면서 높은 지위, 뭐 사회적 지위가 아니더라도 행복하게 사는 이런 삶을 좀 추구하는 것 같아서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막 회사에서 인정받아서 뭐, 뭐 지점장, 뭐 본부장 올라가서 이런 것보다는 그냥 현재 주어진 일 열심히 하면서 행복하게 하루하루 사는 거. 그리고 제가 항상 꿈만 꾸고 있는 게 있는데 이민 가는 걸 <laughs> 꿈꾸고 있어요. <laughs> 한국말이 안 들리는 곳으로. 휴가 때마다 해외여행 가면은 이제 좋은 목자리 보러 간다고 하고 가는데 내가 민박집 열 곳을 찾고 있는 중이긴 하지요. 최종적으로 이제 저의 옆집 남자 민박집을 열어서 온 세계의 관광객들이 와서 즐겁게 놀고 좋은 추억 만들고 그러고 갔으면 좋겠어요.